잔칫날처럼 음식을 만드는 연기가 자욱하다. 한쪽 구석에서는 소를 잡아 생으로 먹는 전사들도 보인다. 용맹을 과시하는 마사이 전사들이 같이 호흡하며 어깨를 들썩이고 가슴 소리를 내며 높이 뛰어오른다. 여자들은 목에 건 장신구로 장단을 맞춰 한 목소리로 노래를 한다. 이는 모두 전사 리더를 선발하기 전 행사이다. 용맹함을 과시하기 위해 얼굴에 황토를 바르는 분장을 하고 있다. 늠름한 전사들은 가축을 보호하고 자신들의 영토를 지키는 일을 한다고 한다. 마사이 전사들이 원을 그리며 돌기 시작한다. 드디어 전사들의 리더를 뽑는 의식이 시작된 것이다. 새벽부터 산으로 가 성스러운 나무를 뽑아오는 49명의 전사들이 속속 도착하고 있다. 49라는 숫자는 마사이족에게 행운의 숫자라고 한다. 그런데 성스러운 나무가 이곳에 온 후 하늘에 무지개가 떠 모란의식은 더욱 신비감 속에 고조되고 있다. 성스러운 나무를 불에 태우며 주위를 맴도는 의식은 계속된다. 이젠 아예 하늘에 쌍무지개가 떴다. 그리고 먹구름을 머금은 하늘은 급기야 비를 쏟아내기 시작한다. 마사이족에게 비는 축복의 의미다.
머지않아 전사의 리더가 결정될 듯 급박하다. 리더가 뽑혔나 보다. 누군지 알 수 없도록 사람들이 감싸 움막으로 데려간다. 그리고 이상한 일이 벌어진다. 리더로 뽑히면 저주를 받는다고 믿는다더니 리더로 뽑힌 전사의 어머니와 이웃 여인들은 더할 수 없는 슬픔에 차 통곡하고 있다. 리더로 뽑힌 전사의 친구들도 거의 정신이 혼미한 상태다. 이곳저곳 도망가는 전사들과 주술에 걸린 듯 널브러지는 전사들로 행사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됐다. 나는 처음 보는 이런 광경에 소름이 돋아 온몸에 전율을 느꼈다. 또 지독한 긴장감에 두렵기까지 했다. 마사이들의 주술적인 행동이 어떤 힘에서 나오는지 알 수 없지만 다른 민족 문화의 생생하고 신비한 기운을 현장에서 느낄 수 있었다.